주일 오전에 치마 입고 예배드리러 갔다. 나는 옆에 가족이 있을 때만 치마를 입으며 가끔씩 주일날 입는다. 왜냐하면 머리부터 발까지 아프며 복지카드 유효기간이 제한 없는 중증장애인이라 넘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때는 숨쉬는 것도 힘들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육체의 아픔을 순간순간 잊고 지낼 때가 많다. 가사일도 내가 할 일은 내가 다 한다. 남편이 인터넷에서 나에게 적당한 샌들을 골라서 사주었는데 발의 튀어나오고 겹쳐진 부분이 어느 정도 가릴 수 있어 좋았다. 주일 예배 다음 날 월요일 오전에는 교회 화장실 청소하는 날이다. 1층부터 5층까지 남녀 화장실을 청소하는데 원하는 사람들 7명 내지 8명이 참여한다. 특히 더운 여름에는 몸이 땀으로 젖으며 얼굴도 불그스름하다. 청소를 다 마친 후에 나는 사용한 앞치마와 면장갑을 집에 들고 와 세탁기에 넣고 집사님들이 산뜻하게 입을 수 있도록 세제와 식초를 넣고 세탁한다. 앞치마가 세탁으로 인해 상하지 않도록 맨 마지막에 한 번만 살짝 탈수한다. 가끔씩 뒤집어진 면장갑도 보이지만 손으로 바로 펴며 뒤집어진 면장갑 똑바로 하기는 쉽다. 청소하는 사람들 중에 내가 가장 나이가 많은 60대 중반이지만 교회 화장실 청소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 경쟁자가 없으므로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청소하고 있다. 그리고 교회 화장실 청소는 천국 갈 때까지 계속할 생각이다.